현재 국민의당 국회의원은 세 분뿐입니다. 그래서 이제 후보님이 당선되더라도 국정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까? 이렇게 의구심을 갖는 분들이 있던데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저는 프랑스 마크롱의 예를 들고 싶습니다.
네.
마크롱이 한 석의 국회의원도 없는 가운데서 국민의 선택으로 당선돼서 대통령이 됐습니다.
네.
근데 그 이후에 한 것은 국민통합 내각을 꾸렸습니다. 즉 좌우를 가리지 않고 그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를 뽑아서 결국은 프랑스에서 70년간 개혁하지 못했던 프랑스 병이라고 하는 노동개혁을 한 겁니다. 그리고 곧 이어서 석 달 후 총선에서 제1당이 됐습니다. 즉 대통령으로 국민이 일단 뽑아놓으면 그 다음에 국민은 그 대통령이 일할 수 있는 정치 세력을 만들어 주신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안철수 정부가 된다면 제일 먼저 국민통합 내각을 꾸릴 거고요. 그리고 또 앞으로 2년간 민주당이 다수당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정말 협치, 설득, 타협, 대화 그런 것을 통한 정치를 해야죠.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네.
그리고 또 참 우연히도 바로 석 달 뒤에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네.
4,000명을 뽑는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통령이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도록 국민들께서 정치 세력을 제대로 만들어 주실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대선 이후에 어떤 식으로든 정계 개편이 이루어질 거라는 전망이 많던데 후보께서도 정계 개편 가능성에 대해서는?
저는 인위적인 정계 개편에 대해서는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네.
단지 저는 어떻게 하면 국민통합 내각을 꾸릴 수 있을 것인가, 제대로 행정부를 경영할 것인가, 이제 그것에 집중을 합니다. 국회 내에서는 아마 국회 나름대로 우리 삼권분립 체계 내에서 여러 가지 고민과 또 여러 가지 논의를 통해서 이합집산이 일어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거기에 관여할 생각은 없습니다.
네. 국민통합 내각에는 여야를 떠나서 유능한 인재를 쓰겠다는 말씀하셨는데 얼핏 기억나기로는 경선 후보들 가운데서도 염두에 둔 분이 있다라는 취지로 말씀하신 게 있었습니다.
그건 당연합니다.
네.
사실 대통령 후보로 나오시는 분들이 국민들이 보시기에는 좀 약간 자격이 충분한가라고 비아냥을 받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네.
사실은 한 분 한 분 보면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그런 분들입니다. 역량이 있는 분들입니다.
네.
그래서 그 역량을 국가를 위해서 쓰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음에 두신 분이 누군지는
<laughs>